8구 전화기 타고 이번에 이루수가 잡아서 1루에 아웃되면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이렇게 채워지는군요.
아,
자, 사실 6대3이란 점수차는 상당히 큰 점수차입니다. 사실 3대3에서 역전하지 못하고 그대로 왔고 석점을 내주면서 좀 많이 안 좋은 모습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거는 타격감 역시.
네.
반드시 빨리 고승민하고 저 손호영 빨리 와야겠네요. 예.
네, 아직 타격감이 너무 안 올라와 있고 지금 원래 짜임새 있던 롯데 타선이 지금 일을 안 하고 있거든요.
네.
빨리 이 끈끈한 타선을 좀 누가 한 사람이 깨워야 될 것 같은데, 예, 그 깨우는 게 홈런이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
예, 예.
예, 그게 홈런이 안 나고 있어서 너무 답답한 면이 있고,
그러니까 상대를 칭찬하기 싫은데 오늘 임지열이 완전 날이었습니다.
예,
4안타 경기. 이러면 한 선수가 4안타를 치면 이거는 뭐 거의 이길 수밖에 없죠.
예, 그리고 이제 1회부터 이제 안타를 2루타를 만들고, 예, 3루 도루까지 했고요.
그렇죠.
그렇게 발로 1점을 만들고 나니까 이제 팀 기세가 어느 정도 꺾였거든요.
네네.
예, 그래서 이제 선취점 특히 그 분위기가 2회까지 갔었고요. 참, 예.
<laughs> 뭔가 분석이 안 되는 경기예요.
자, 할 말이 없는, 예.
왜냐면 이게 이겨야 되는 경기를 이렇게 져버리면은 그다음부터 참 어질어질합니다. 웰스 선수는 오늘 고별전인데 다시는 이제 KBO 무대에서 만날 수가 없는 상황에서 하필 또 롯데를 상대로 해서 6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하고 주자를 2명을 깔아두고 헛스윙 삼진, 루킹 삼진.
네, 다시 못 만나거든요.
야, 이거는 정말 뭐 질 수밖에 없죠. 점수를 내야 이기죠. 점수 내야 될 때 못 냈는데 그러니까 뭐 투수들은 또 난조를 보이면서 또 점수를 줘버렸고.
네, 확실히 6회가 예, 공격에서 승부처였던 것 같아요. 예, 이제 볼넷이 두 개 나오면서 웰스 선수가 힘이 빠지고 투구수도 많이 늘어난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해결을 못한 점이 참 뼈아팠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네네. 정말 뭔가 좀 풀어놔야 되는데 그 하나가 주춧돌 그 꼭대기에 그 돌 하나를 얻는 작업이 참 상당히 힘드네요.
네.
그리고 그 하반기에 자꾸자꾸 이렇게 패전이 이어지면서 특히나 키움과의 패전은 좀 뼈 아픕니다.
음. 네, 지금 롯데가 자랑하는 그런 타선이 안 나오고 있고 한 이닝에 빅이닝이 나올 수 있는, 그러니까 4점 이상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이닝도 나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.
그렇죠.
네.
빅이닝도 안 나오고 홈런도 안 나오고 장타도 안 나오고.
아, 오늘도 이런 경기 함께 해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은 이기겠죠. 내일 박세웅이 엄청난 변신과 또 구승민과 손호영의 무시무시한 타격. 콜업이 돼야 타격하는데 오늘 보겠습니다.
네. 아, 저는 내일 박세웅 선수의 피칭이 정말 기대되네요.
네.
예.
위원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예.
아, 이 부산갈매기 준비했는데 <laughs> 아쉽게 됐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 야.
내일 뵙죠. 안녕히 계세요.